오늘 말씀은 시편 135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35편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여라. 주님의 종들아 찬송하여라. 주님의 집안에 우리 하나님의 집들 안에 서 있는 사람들아. 주님은 선하시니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가 은혜를 베푸시니 그의 이름 찬송하여라. 주님께서는 야곱을 당신의 것으로 택하시며 이스라엘을 가장 소중한 보물로 택하셨다. 나는 알고 있다. 주님은 위대하신 분이며 어느 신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시다. 주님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바다에서도 바다 밑 깊고 깊은 곳에서도 어디에서나 뜻하시는 것이면 무엇이든 다 하시는 분이다. 땅끝에서 안개를 일으키시고 비를 내리시셔 번개를 치시고 바람을 창고에서 끌어내기도 하신다. 이집트에서 태어난 맏이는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모두 치셨다. 이집트야, 주님께서 표적과 기사를 너희에게 나타내셨다. 바로의 모든 신하에게 나타내 보이셨다. 주님께서 많은 나라를 치시고 힘이 있는 왕들을 죽이셨으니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 가나안의 모든 왕들을 죽이셨다. 주님께서 땅을 당신의 백성에게 유산으로 주셨으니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주셨다. 주님, 주님의 이름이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주님, 주님을 기념하는 일이 대대로 계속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변호해 주시고 당신의 종들을 위로하여 주신다. 이방 나라의 우상들은 은덩이나 금덩이일 뿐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므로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으로 숨도 쉴 수 없으니 우상을 만든 자들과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은 누구나 우상과 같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아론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레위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계시는 주님, 시온에서 드리는 찬송을 받아 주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시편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존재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예배하는 공동체라는 것을 확실히 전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왜 찬양하고 우리가 왜 경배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지음을 받았고 우리 안에서 그 목적이 행해지고 이루어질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또 나도 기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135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하는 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고 있습니다. 그만큼 찬양은 우리에게 있어서 아주 중대한 이유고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우리의 삶의 시작이요 마무리라는 그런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할렐루야라고 하는 이 말을 참 좋아합니다. 제가 성도님들에게 전화할 때나 또 만나뵐 때나 문자를 보낼 때에 거의 빠짐없이 처음으로 인사하는 말이 바로 할렐루야입니다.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시공간 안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인사하는 것이죠. 네, 찬양은 명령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명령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굉장히 독선적으로 보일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그 백성들을 마치 여호와의 종들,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관계가 하나님과 백성이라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마치 주인과 종, 이런 종속적인 관계로 비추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종은 어떤 종입니까? 바로 자원하는 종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원하는 것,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스스로 섬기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듣고 억지로 행하는 그런 명령이 아니라 내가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즐거운 명령입니다. 그래서 찬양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죠. 내가 다른 주인을 섬기는 것이 전혀 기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 명령을 즐거워하는 것이죠. 그리스 로마 신화에는 아주 다양한 신들이 등장합니다. 어떤 신들은 사람과 신도들에게 굉장히 많은 것을 요구하기도 하죠. 돈과 또 재물을 요구하고 때에 따라서는 웅장한 그 신전을 지으라고도 강요하는 그런 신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일하라, 그리고 자기에게 바치라 하는 이 욕심과 욕구가 굉장히 다분한 신들이 많습니다. 그러다가 자기의 충족이 안 되고 또 채워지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에게 복수합니다. 자기가 직접 땅에 내려가서 벌을 내리기도 하고 인간으로 변하여서 인간들 사이를 이간질시켜서 싸움과 나라 간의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평안을 주시려 오셨고 끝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점에서 그들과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강요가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들로 삼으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부족함이 전혀 없으셔서 설령 강요해서 받는다 하더라도 크게 의미가 없는 것이죠. 다만 한 가지, 사람을 아주 특별한 소유로 그리고 소중한 보물로 택하여서 찬양받기를 원하신다고, 자기의 이름만 찬양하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5절에 보면 나는 알고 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지식적으로 아는 차원을 넘어서 체험과 경험으로 안다는 것이죠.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동침했다라고 했을 때 그 동침에 바로 안다라는 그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직접 경험하고 말하고 듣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영향을 받고 경험하는 일을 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의 저자가 무엇을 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필요에 따라서 비를 내려주시는 분이시다. 때에 따라서 바다를 가르시고 구름 기둥을 만드시고 움직이시고 또 오늘 7절의 말씀처럼 안개를 일으키시고 번개를 일으키시고 창고에서 바람을 꺼내다가 필요할 때에 쓰시는 일들을 이 시편의 저자가 허다하게 보았고 경험해 봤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잊지 못할 이 애굽의 심판과 이 구출의 사건을 하나님께서 이 시편 저자가 드러내면서 정말로 광대하신 이 하나님을 떠올리게 합니다. 애굽의 마지막 재앙이 어떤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까? 장자의 죽음. 그것은 하나님이 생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이나 집에서 기르던 그 동물들의 호흡조차도 하나님께서 손을 대시면 언제든지 거두실 수 있고 또 언제든지 더하실 수 있으신 분으로 이 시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에게 아주 진노하시고 그리고 자기의 택한 보물에게는 더 없는 사랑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아니 왜 같은 백성이고 같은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차별하는 것 아니냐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신 것입니다. 주인이 정하는데 어떻게 종이 대꾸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거나 추앙하는 것을 싫어하시고 질투하시고 또 무너뜨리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가나안 그 왕들을 멸망시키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신을 섬기고 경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왕들은 마치 자기가 땅의 주인인 것처럼 행세했습니다. 전쟁을 일삼았고 정복한 그 곳곳마다 동상을 세우고 기념관을 세워서 자기가 왕인 것을, 자기의 통치를 백성들에게 과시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왕 중에 왕이십니다. 그리고 전쟁에 능하신 분이신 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전혀 없고 하나님보다 영광 받으려고 하는 것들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실패하고 언젠가는 반드시 사라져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형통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도 하나님보다 높임 받을 것들을 만들고 바라보고 따라 살도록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안개처럼 사라져 버릴 것들이고 아무 의미 없는 것들로 인생을 낭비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시편 저자는 말합니다. 자기가 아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만큼 신나는 일이 없고 영원하고 위대한 것이 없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 형통함이 항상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한 이 고백과 영원한 찬양이 끊어지지 않고 내가 하늘나라 가기까지, 그리고 그곳에서도 찬양의 울림을 이어가시는 우리 하늘나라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15절부터는 이 하나님과 이 우상의 차이가 비교가 참 불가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신이 있지요. 하나는 사람을 만드신 신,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신은 사람이 만들어낸 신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사람이 바라고 원하고 하는 그 이상을 주실 수 있으신 분이시죠. 어느 정도로 주실 수 있습니까? 딱 하나님만큼 주실 수 있습니다. 우상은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닮아있기 때문에 만드는 재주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화려하고 값비싼 금과 은으로 송아지를 만들고 또 동과 나무로 하나님인 것처럼 모방한 가짜를 만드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보이는 것을 믿기 좋아하고 안심하려는 그런 연약함이 사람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우상은 형상이 있죠. 들을 귀와 말할 입과 보는 눈, 이런 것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엇입니까? 전혀 그 기능을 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 우상은 딱 사람만큼만 기능하는 것이죠. 사람을 뛰어넘을 수 없는 것입니다. 무능하고 무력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 저자가 보기에만 화려한 금덩어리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눈에 보이시지 않지만 자기 백성에게 가장 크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역동적으로 자기의 일을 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상과 견주어진다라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에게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이며 그 우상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입장에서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이 되는 것일까요?
이사야서 44장 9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허망하도다. 그들의 기뻐하는 우상은 무익한 것이오늘 그것의 증인들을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우상은 누가 만드는 것입니까? 남이 만들기도 하지만 내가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형상으로든 내 마음에 여러 신들로 얼마든지 다양하게 만들고 섬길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허망하고 무익하고 결국에는 그 만든 너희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수치가 떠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진정한 필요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필요하시다면 사막에 물을 내시기도 하시고 길을 내셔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미리 앞서가셔서 그 도착할 지점을 마련하시는 참된 목자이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찬양할 이유와 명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나의 마음에 세운 여러 우상들이 사라지고 우리 안에 한 자리씩 차지하고 있는 그 헛것들이 제거되어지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히 나의 주, 나의 하나님만이 그 찬양의 이유와 대상이 되시는 것을 회복하시는 오늘 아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찬양의 이유가 되시고 목적이 되십니다. 내 안에 가득 찬 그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나를 찬양하게 하시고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피부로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을 경외하는 오늘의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목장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제 코로나의 경계와 제한이 풀려지고 있는 가운데 이 목장 모임의 안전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방역에 관한 또 지킬 것들을 잘 지켜가면서 우리가 드려야 할 찬양과 경배도 잘 지켜질 수 있도록 목장 모임 안에서 이 영광이 나타나게 되어지기를 기도하시겠습니다. 또한 목자님들과 또 목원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잘 준비시켜 주셔서 이전의 감동보다 갑절의 감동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하나님을 더욱 송축하는 목장 모임 되게 하여 주시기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 일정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교사 목자의 날과 목자 수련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의 수고에 위로와 회복을 더하여 주시고 다음을 향해서 달려갈 힘과 나아갈 방향이 이 시간을 통해 잘 제시되고 하나님의 뜻 이루는 교회와 목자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시겠습니다. 또한 준비하는 이 손길들 위에 하나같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가장 기쁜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함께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